안녕, 만들어미니요. 저 오늘은요, 어, 저번 레진을 사용하려 했는데 레진을 사용을 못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레진을 사용한 주스를 만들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 알려드릴게요. 레진. 레진 없으신 분들은 물풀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레진 일단, 그리고 컵. 이런 컵 말고요. 제가 더 예쁜 컵이 있어요. 그리고 일단 컵, 그래서 물감을 준비해주세요. 제가 예쁜 컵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이런 컵도 있고요. 이런 컵도 있는데 이거는 빙수로 써야겠다 하고, 저, 그리고 첫 번째 나온 주스통은 맥주로 할 거예요. 어, 컵이 오늘 여기 해볼게요. 일단은 레진을 섞어줄게요. 아, 맞다. 그리고 그리고 더 예쁘게 하려면 토핑들도 준비해주세요. 아, 일단은 레진을 섞어주고 올게요. 자, 이제 경, 서, 경화제와 주제를 섞어줄게요. 색깔이 이렇게 된 거라서 좀 일단 이걸로 사용했고요. 이거는 입수시계로 섞어도 돼요. 그리고 물감을 저는 어머 레몬 그런 거 하기 위해서, 레몬 주스를 하기 위해서 또 모두를 해주세요. 저, 어, 지금 아침에 하는 거라 섞어주고 올게요. 일단 다, 다 섞어 왔어요. 일단 다 섞어 왔는데 이제 주스를 넣어주세요. 어, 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자, 여기 넣어줄 건데요. 일단 넣어줄게요. 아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넣어주고 올게요. 짜잔 하고 왔어요. 섞었거든요. 토핑을 붙여주고 올게요. 짠 하고 왔어요. 이렇게 토핑을 넣었고요. 중간에 놔두고 왔어요. 토핑 한 개 더 붙이고 올게요. 짠, 다 하고 왔어요. 여기 위에 토핑이 검은 색깔이 좀 나왔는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짠. 아, 죄송해요. 이렇게 할 수 있었고요. 주스 만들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